무슨 소리일까요? 이런 소리를 들어본 적이 있나요? 이런 소리가 들릴 때는 어떻게 행동해야 할까요? 폭발이 일어날 수 있는 상황과 폭발이 위험한 이유, 폭발이 발생했을 때 대처 방법에 대해 알아보세요.
무슨 냄새지? 부엌에서 나는 것 같은데. 위험해! 가스가 새고 있어. 가스가 셀 때 불을 사용하면 큰 폭발이 일어나.
어떻게 하면 될까요? 가스가 셀 때는 창문을 열어 환기시키고 가스밸브를 잠가요.
룰루루, 계란을 전자레인지에 넣어서 먹어볼까? 안 돼! 전자레인지에 넣으면 안 되는 것들이 있어. 잘못하면 폭발하면서 큰 불이 날 수 있어.
왜 안 될까요? 전자레인지에 넣으면 터지는 것들이 있어요. 달걀이나 과일 같은 수분이 많은 것들이에요. 그리고 호일, 라면 봉지, 금속 그릇은 전자파가 통과하지 못해요. 이런 물건은 전자레인지에 넣으면 폭발할 수 있어요.
어? 누가 모닥불을 피워놨지? 더 커지게 쓰레기를 넣어볼까? 멈춰! 불에 아무 물건이나 넣으면 폭발해서 다칠 수 있어.
왜 그럴까요? 부탄가스, 스프레이, 공기청정제, 모기 살충제 등은 가스가 들어있던 통이에요. 그래서 함부로 불 속에 넣으면 더 큰 불을 일으켜요. 이런 물건은 구멍을 뚫어서 가스를 모두 빼낸 후 버려야 해요.
아, 뜨거워. 휴대폰이 왜 이렇게 뜨겁지? 게임이나 해볼까? 기다려. 휴대폰이 뜨거워지면 그만 사용해야 해. 배터리가 폭발할 수 있어.
폭발이 위험한 이유는 폭발이 일어나기 전에는 눈으로 미리 알 수 없기 때문이에요. 대피하지 못해서 많이 다칠 수 있거든요.
우리가 사는 도시는 전기와 가스 등으로 연결되어 있어요. 폭발로 건물이 무너지면 전기와 가스로 인해 더 큰 불이 날 수 있어요. 폭발하면서 나온 나쁜 물질들이 공기를 오염시켜요. 이런 공기를 마시면 사람도 동물도 식물도 모두 병들 수 있어요. 폭발 사고가 일어났을 때 어떻게 해야 할까요? 우리가 할 수 있는 방법을 알아보세요. 폭발이 일어났을 때는 밖으로 빠르게 대피해요. 이때 물수건으로 코와 입을 막아 나쁜 공기를 마시지 않도록 해요. 바람이 불면서 나쁜 물질을 마실 수 있어요. 바람이 부는 방향을 확인하고 다른 방향으로 피해요. 사고 장소에서 멀리 떨어진 안전한 공터로 대피해요. 눈이 따가울 때는 깨끗한 물로 씻어요. 가스가 남아있는 통은 함부로 버리면 폭발할 수 있어요. 버릴 때 주의해야 하는 물건을 모아보세요. 지금까지 배운 내용으로 퀴즈를 풀어 퀴즈왕이 되어보세요. 불이 일어나면서 갑작스럽게 터지는 것을 무엇이라고 할까요? 가스가 새고 있어요. 어떻게 해야 하나요? 전자레인지에 넣으면 안 되는 것은 무엇일까요? 주위에서 폭발이 일어났을 때 어떻게 해야 하나요?